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는데 이사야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사야가 육 장 구 절 말씀에 그렇게 말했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왜 못 알아듣냐? 왜 눈 있고 귀 있는데 보고 듣는데 못 깨닫냐? 무슨 조화냐 이게? 첫 번째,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모른다는 거예요. 마음이 완악하다는 게 뭘까요? 이게 원뜻은 뭐 악하다는 것보다도 마음에 기름기가 끼었다는 뜻이에요. 마음이 두꺼워졌다는 거예요. 마음에 살이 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 마음이 살이 쪄서 마음이 무감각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 몸에 기름기가 끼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 장기에 기름기가 끼면 어떻게 되나요? 비대증이 일어나는 것이죠. 소통이 순환이 잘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영적인 원리도 마찬가지예요. 기름기가 끼면 둔감해진다는 거예요. 예민성, 민감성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유를 뭐 캐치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몸에 기름기를 빼듯 영혼의 기름기를 빼는 것, 그게 평강이에요. 마음에 덕지덕지 끼어있는 기름기가 빠져야 샬롬, 평안이 오는 거예요. 의로움이 생기는 거예요. 희락, 기쁨이 옵니다. 평강이 찾아와요. 마음에 기름기가 빠져야. 그래서 그 마음이 기름기가 덕지덕지 붙어 있으면 귀에 들어도 무슨 말을 듣는지, 눈으로 봐도 뭘 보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마음으로 깨달을 수가 없고, 그래서 돌이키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해서 안 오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교회 나오면 내가 변할까 싶어서 두려워서 안 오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교회 와서 내가 혹시라도 술을 끊게 되면 어쩌나? 내가 지금 사귀는 그 여자하고 끊어지면 어쩌나? 이 음란한 생활을 청산하게 되면 어쩌나? 그게 두려워서 안 온다는 거예요. 왜 전도했는데 교회 안 오겠어요? 그걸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음란을 더 사랑하고 술을 더 사랑하고 뇌물을 더 사랑하고 탐욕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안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이 완악한 이유를 보면 첫 번째는 지적인 교만이에요. 다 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천 년 전에 십자가 얘기를 해요. 지금 이 디지털 세상에 그게 무슨 소리냐. 다 안다고 생각해. 뭘 다 알아요? 오늘날처럼 지적인 교만이 팽배한 시대는 없습니다. 손안에 핸드폰 하나 두면 다 안다고 생각해. 그러나 정말로 우리 인생에 중요한 걸 알고 있을까요? 인생의 태풍을 만나고 고난을 만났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까요? 아니요. 우린 더 몰라지게 됐어요. 그러나 마음이 완악해지고 마음에 기름기가 낀 사람들은 안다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 편견이에요. 내가 자라난 환경이 관점을 형성한 것이 편견이에요. 우리는 편견에서 태어나서 편견으로 자라고 편견 가운데 죽습니다. 그래서 내가 편견에 사로잡혀 있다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경상도 사람은 호남 사람 싫어해요. 편견 때문에.
호남 사람들은 경상도 사람을 싫어해요. 편견 때문에. 우리는 그런 편견에 다 사로잡혀 있다고요. 그 편견은 우리를 가로막아서 눈을 블라인드하게 맹인으로 만들어서 보아도 보지 못하게 하고 들어도 못 보게 만듭니다. 무슨 얘기를 한들 그게 들리겠어요? 안 돼. 그 사람은 안 돼. 그럼 끝이죠. 그 편견에 사로잡혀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탐욕입니다. 욕심이 많으면 안 들려요. 탐욕이라는 건 놀랍게도 가장 강력한 중력과도 같은 힘이에요. 여러분, 탐욕이 우리를 사로잡기 시작하면 자기 중심성의 구심력 때문에 그 안에 빨려 들어가서 모든 게 비틀리고 뒤틀어져요. 그래서 탐욕스러운 사람 가보십시오. 그 사람에는 모든 관계가 뒤틀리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욕심 많은 사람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탐욕스러운 사람 가까이 가면 여러분 좋은 관계 되지 않습니다. 관계가 뒤틀어지고 비틀려요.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의 탐욕스러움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탐욕이, 탐심이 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죄인들이란 누구냐? 교만한 사람이고 편견에 사로잡힌 사람이고 탐욕스러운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그 비유 왜 못 알아듣냐? 왜 그 비유가 생각해도 깨달아지지 않느냐? 마음이 완악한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거꾸로 하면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알아듣지 않겠어요? 어떻게 하면 말씀을 더 잘 알아듣고 어떻게 하면 그 말씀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게 할 것인가? 이걸 말씀을 기준으로 보면 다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죠. 첫째는 보니까 마음이 완악해져서는 안 되고 마음이 가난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해질 때 뭐라고 말합니까? 천국이 너희 것이라고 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너희 것임이라. 저는 여러분들이 마음이 가난해져서 천국이 여러분들의 소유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가난한 마음, 빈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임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마음이 가난해지고 그 다음에 눈을 떠서 제대로 보고 귀를 열어서 제대로 듣고 그리고 마음으로 깨닫고 그리고 돌이켜서 돌이켜서 니고데모가 했던 것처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는 건 뭐예요? 돌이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물 세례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 성령 세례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거듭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거듭남이 돌이킴이에요. 그렇게 돌이키면 고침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돌이키기만 하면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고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 고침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 고침을 받기 위해서 오는 곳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이 교회에 와서 말씀 듣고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한 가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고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고침을 받습니까? 내가 잘못됐다는 데서 출발하지 않으면 어떻게 고침을 받습니까? 내가 교만하면 어떻게 고침을 받습니까? 내가 여전히 편견에 사로잡혀 있다면 무슨 고침이 있겠어요? 내가 여전히 탐욕스럽다면 무슨 고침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만하고 편견에 사로잡혀서 그리고 탐욕스럽게 기도만 한다고 기도가 응답되면 불행이지 그게 행복입니까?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래요. 실컷 와도 실컷 들어도 설교를 실컷 들었지만 성경을 그렇게 읽었지만 우리가 보고 듣고 읽었지만 깨닫지 못하는 것은 얼마나 비극적인 일입니까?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보고 듣는 것 때문에 깨달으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에 눈뜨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 눈을 떠서 이 세상의 추한 것들만 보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는 눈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아름다운 찬양이 들리는 귀가 되기를 바랍니다. 산들 바람 속에서도 하나님의 속삭임을 듣고 시냇물 개울물 소리를 듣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의 속삭임이 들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 안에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마다 듣는 것마다 누린다면 우리의 눈은 복이 있고 우리의 귀는 복이 있을 거예요.